금성소망병원 현대병원 임상교수이시면서 상담심리 박사님이신 박임진교수님 모시고 강의 진행하도록.
지금은 뇌에서 감정이 어떻게 나오나 이런 거 연구해요. 괜찮아요. 감정, 정서심리학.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을 대할 때 어떤 심리가 거기 속해 있을까 하는 대인관계 심리학. 그러면 우리 뇌에는 12가지 신경이 있어요. 12개. 이 12개 신경이 우리 몸으로 분포해서 내려오는데 얼굴까지 내려오는 신경은 얼굴신경. 그 다음에 우리 내장까지 내려오는 신경이 있어요. 이거를 미주신경이라 그래요. 그러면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만나잖아요. 그럼 이 두 가지 신경은 반드시 활성화시키고 만나요. 생각뇌가 변연계, 감정뇌를 통제를 못하는 질병을 분노조절 장애라고 하죠. 누구야? 넌 반드시 잘 된다. 그럼 이게 자기 암시가 돼서 맹맹맹맹 하면서 돌아가요. 그거를 아이들한테 전이시켜주는 거죠. 정말? 선생님 처음 들었는데? 아, 이 말이에요. 애들하고 이야기하다가 설마? 정말? 뭐 선생님 처음 들었어. 막 애들이 이야기를 하고 선생님 여기까지 했잖아요. 이렇게 했잖아요. 설마? 정말? 선생님 처음 들었는데? 멘토와 멘티의 과정을 형성하시고 시작하는 거죠. 내가 아무리 얘를 일목요연하게 막 예습복습 해와가지고 막 이렇게 기본하고 이론은 다 가르쳐도 얘하고 내하고 라포가 형성이 안 돼 있잖아요. 그럼 밀치는 거예요. 얼굴신경. 자, 시작. 아! 자, 이때 2, 3초가 빠져나와야 돼. 갑질하는 고객이 왔어. 머리하고 가. 잘 가라. 잘 가라. 수고들 하셨습니다.